안녕하세요, 필트럭입니다. 아, 오늘 엄청 추워요. 옷을 너무 얇게 입고 왔나? 정말 추운데 또 이제 그 홍보 영상을 찍어야 돼서 밖에 나왔고요. 레이 23년식 신형이거든요. 23년식 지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아, 추워. 열려라 참깨. 23년식 주행거리는 37,000. 네. 복제 프렌드 거고요. 이 뒷부분 잘려져 있죠. 여기를 이렇게 딸깍해서 내리신 다음에 옆에는 이렇게 펴주시면 되고요. 이 휠체어가 이제 올라가죠? 쭉 올라오시면은 여기, 자, 요거 보이시죠? 요걸로 이제 휠체어를 이렇게 누르시고, 자, 이렇게 해서 휠체어 하부 네 군데 딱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. 요런 데가 이게 하나, 둘, 이쪽에 안쪽에 셋, 네 군데 요렇게 있고요. 예, 안전벨트 달려 있고요. 요렇게 뒷부분, 예, 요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. 닫으실 때는 요거를 한번 이렇게 들어서 딱 딸깍 한번 해주시고, 닫을 때도 좀 힘줘서 딸깍 해주셔야지 이게 안 풀립니다. 예, 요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차 거의 뭐 풀옵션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. 자, 주행거리 봐주시고요. 37,000km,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있고요. 예, 37,000km 정품 내비게이션 보여주시고, 예, 후방 카메라 들어옵니다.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고요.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에, 그리고 여기 엉따까지, 엉따, 그리고 버튼신 시동키, 키 2개, 뭐 이렇게 구성돼 있어요. 뭐 하이패스도 있고. 하나 아쉬운 거, 이거 이 자리가 원래 핸들 열선 자리인데 핸들 열선은 없는 모델입니다. 그거 빼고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, 뭐 여기 보시면은 뭐 크루즈 돼 있고, 차선 이탈 경보장치 돼 있고, 이 정도면 뭐 풀옵션을 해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차 저희가 그때 서울에서 사온 차인데 워낙에 차가 연식이 좋고 가격대가 연식 대비 잘 나왔어요. 그러니까 금방 팔릴 걸로 예상이 되는데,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, 그리고 저희가 좀 매입도, 예, 다 다니고 전국으로 다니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이제 한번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좋은 가격 드릴게요. 이 차도 저희가 재매입건으로 갖고 온 거예요. 예, 이상입니다. 아우, 날이 춥다. 형, 밥 먹으러 가자 빨리.